본인이 정치인으로서 입문한 지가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어요. 갓 일 년을 조금 넘었잖아요.
그렇군요. 아.
정치 입문을 하면서 그다음에 어 항상 그 한동훈 대표가 얘기를 했던 것이 공공선의 추구였거든요. 어, 그런 부분 등이 공공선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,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리고 한동훈 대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고 구체적으로 그러면 뭘 하겠다는 것인지 앞으로의 어떤 구체적인 보수에 있어서 본인이 어떻게 통합을 해 갈 것인지 양보를 할 것인지 그리고 본인이 어떤 스탠스에서 다른 보수 세력에 있는 분들하고 리-, 어, 지도자급에 있는 분들하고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오면 좋지 않을까요?
음. 네. 예.
그러니까 한동훈 대표를 바라봤었을 때 똑똑하고 뭐 굉장히 뭐 정말 잘났다.
음.
이건 뭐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. 근데 음, 이, 지금, 어, 정치 입문 기간이 짧다 보니까 정치력에 대해서 의-, 물음표를 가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
음.
그런 부분에 대한 좀, 어, 어떤 의문을 해소하는.